지역별 차등 적용하는 일본 평균 시급은 우리나라보다 낮은 금액. 고용노동부에서 이천이십일 년 팔월 오일 고시한 이천이십이 년도 적용 최저임금은 시급 구천백육십 원입니다. 이는 전년도 대비 인상률 오 점 영오 퍼센트, 사백사십 원 증액된 금액입니다. 월급으로 환산할 경우 일주일간 소정근로 사십 시간 근무 시 백구십일만 사천사백사십 원이며 업종별 구분 없이 전 사업장에 동일한 최저임금이 적용됩니다. 국내 언론 보도에 의하면 뉴 프레지던트는 국민의힘 대선주자 신분이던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이일 정부 코로나십구 방역대책과 최저임금 인상이 자영업자의 어려움을 가중한다며 지역별, 업종별 최저임금 차등 적용을 주장했습니다. 또한 지난 삼월 칠일 선거 유세 과정에서는 자영업자, 중소기업 다 나자빠지고 난 최저임금보다 조금 적더라도 일하겠다는 백오십만 원, 백칠십만 원 받고 일하겠다는 분 일 못하게 해야 합니까? 이백만 원 줄 수 없는 자영업자는 사업 접으라고 해야 합니까? 라는 말을 했습니다. 최저임금위원회에서는 최저임금 제도를 국가가 노사 간 임금 결정 과정에 개입하여 임금의 최저 수준을 정하고 사용자에게 이 수준 이상의 임금을 지급하도록 법으로 강제함으로써 저임금 근로자를 보호하는 제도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런 최저임금 제도는 헌법 제삼십이 조 제일 항에 근거하여 천구백팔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일 최저임금법이 제정되었으며 천구백팔십팔 년 일월 일일부터 시행되었습니다. 한편 최저임금위원회에서는 이천이십삼 년도 적용할 최저임금 논의를 사월 오일 일 차 전원회의를 시작으로 구십 일 이내인 유월 이십구일까지 심의 의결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런 최저임금을 일본에서는 어떻게 적용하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일본은 최저임금을 뉴 프레지던트가 주장한 대로 지역별 차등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이천이십일 년 시월부터 적용되는 전국 평균 시급은 최저임금을 시급으로 나타내는 방식을 처음 사용한 이천이 년도 이후 최대 인상폭으로 이천이십 년도보다 이십팔 엔 오른 구백삼십 엔으로 우리나라 시급 구천백육십 원보다 삼백사 원 낮습니다. 일본 전역에서 가장 인상폭이 컸던 곳은 시마네현으로 칠백구십이 엔에서 팔백이십사 엔으로 삼십이 엔 인상됐습니다.
일본 전역 사십칠 개 도도부현 중에서 우리나라 시급 구천백육십 원보다 높은 곳은 세 곳으로 도쿄도 천사십일 엔, 가나가와현 천사십 엔, 오사카부 구백구십이 엔입니다. 사십칠 개 도도부현 중 최하위인 고치현과 오키나와현은 팔백이십 엔으로 가장 높은 곳인 도쿄와의 시급 차이는 이백이십일 엔이며 우리나라보다 천삼백오십이 원이나 낮은 금액입니다. 사십칠 개 도도부현 중 시급 팔백 엔대인 곳은 십일 위 히로시마현 팔백구십구 엔부터 사십칠 위인 고치현, 오키나와현까지 모두 서른일곱 곳이나 됩니다. 특히 일본 열도에서 세 번째로 큰 섬인 규슈 지역의 칠 개 현 중에서 시급 팔백칠십 엔인 후쿠오카현을 제외한 나머지 여섯 개 현 모두 팔백이십 엔대로 최하위에 머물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지역별로 최저임금에 격차를 두는 이유를 도쿄 등 수도권에 비해서 지방은 생활비가 저렴하다는 이유를 들고 있지만 국토가 그다지 넓지 않은 일본에서 수도권으로의 지역인구 유출이라는 부작용을 낳고 있습니다. 한편 시급 최하위권인 규슈 지역 세 개 신문사가 합동으로 실시한 임금과 시급에 대한 앙케이트에서 응답자 중 구십 점 영 퍼센트가 최저임금이 낮다고 응답했으며 현재의 임금과 시급에 대해서도 낮다거나 약간 낮다고 응답한 사람이 팔십이 점 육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이렇게 응답한 이유로 편의점 등 상품 가격은 전국적으로 같은데 최저임금이 다른 것은 불공평, 휘발유, 식료품의 가격 인상으로 힘들다, 생활이 곤란한 액수라는 절실한 목소리를 들고 있습니다. 앙케이트 기사 말미에서는 이천이십 년 평균 임금은 오이시디 삼십오 개국 중 이십이 위인 사백삼십구만 엔이며 천구백구십 년 대비 미국은 약 일 점 오 배, 영국은 약 일 점 사 배 증가한 반면 일본은 사 퍼센트 증가에 그쳤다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이런 최저임금과 관련된 기사가 보도될 때 일본 네티즌들은 어떤 댓글을 달았는지 몇 개 확인해보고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 댓글입니다. 애초에 도도부현마다 최저임금을 결정하는 지금의 제도가 이상하다. 전국 일률로 하고 시골 쪽의 삶이 편하다면 대도시 집중 현상도 개선되지 않을까? 다음 댓글입니다. 후쿠오카의 팔백칠십 엔이 더 위험하다. 주 사십 시간, 월 백육십 시간 일해도 구마모토와의 차이는 팔천 엔. 그렇다면 팔천 엔 낮더라도 구마모토 쪽이 물가도 싸고 생활하기 쉽다.
다음 댓글입니다. 시급 문제는 고용자가 지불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면 해결이 어렵습니다. 다만 반성해야 할 점은 고용의 유동화, 능력에 따른 급여 등 정책에도 있었습니다. 특히 능력급은 한때 성행했지만 결국 정착하지 못했고 연공서열제의 임금체계를 바꾸기 위한 방편이었습니다. 물가가 상승하고 있지만 노인이 많은 나라이므로 아무것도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다음 댓글입니다. 시급 천엔도 하루 여덟 시간 일하고 팔천 엔, 월 이십 일 일하면 십육만 엔이다. 거기에서 세금이나 사회보험료를 빼면 어떻게 결혼해서 아이를 키우고 집을 살까? 하물며 시급 팔백이십 엔이라면 집을 빌리는 것도 힘들다고 생각한다. 일반 서민이 하루 여덟 시간 일하고 사치는 하지 못하지만 평범한 생활을 할 수 있는 세상은 더 이상 오지 않는 것일까? 다음 댓글입니다. 교토와 아이치의 최저임금 차이는 무엇입니까? 게다가 후쿠오카는 너무 낮지 않습니까? 주요 도시이기 때문에 후쿠오카와 교토의 최저임금이 반대라도 좋은 것 아닌가요? 교토는 오사카 옆에 있다는 것밖에 생각되지 않는다. 다음 댓글입니다. 시골 간호사도 그렇습니다. 일손이 부족하기 때문에 모집하고 있을 텐데 급여는 계속 변함이 없습니다. 의사회가 각 의원이나 병원에 대해 급여를 올리지 말라고 압력을 가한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이러니 좋은 인재가 올 리도 없고 도시로만 흘러갑니다. 이상입니다.